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지금 현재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직도 시장에 개미 투자자가 많아요. 개인 투자자가. 자, 거래량을 한번 보죠. 시장의 거래량을 보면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약간, 아주 약간 좀 거래가 붙은 거 볼 수가 있죠. 문제는 이거예요. 상승장 때 거래량이 굉장히 많죠. 거래량이 많다는 건 뭡니까? 투자하는 사람도 많겠지만 여기서 세력이 먼저 활개를 쳤다는 거예요. 세력이 먼저 수급을 쏘니까 개인들이 쫓아온 거죠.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세력들이 수급을 쏴줘야 개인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상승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후로 들어온 개인 투자자들이 있어요. 이 개인 투자자들이 좀 정리되고 하락하고 나가게 되면은 세력들이 이제 올릴 수 있을 만한 여건이 되는데, 제가 분봉을 보니까요, 여전히 세력들이 많이 흔들고 있더라고요. 이 흔드는 게 왜 흔드는 거냐? 나가라는 거예요. 제가 장담할 수 있는데 얘네 이거 수동으로 뭐 이렇게 털고 그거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무조건 프로그래밍이 돼 있어서, 예를 들어서 개인 투자자가 돈이 몰렸다, 갑자기 네옴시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시장이 좀 좋아 보여서 몰린다, 그러면은 얘네가 의무적으로 떨어지는 프로그래밍을 한 것 같더라고요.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우리 최근에 HLB를 지켜보신 분들 계십니까? 이때 호재를 받아갖고 주가가 점프를 뛰었어요. 자, 그리고 이 호재의 평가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시험이, 임상시험이 매우 긍정적으로 결과가 나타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이 일어났냐? 여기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신고가를 찌르니까 들어온 거예요. 매수. 좋으니까, 좋은 소식이니까. 근데 그 뒤로 보세요. 공매도가 엄청나게 공격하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어떻게 이렇게 떨어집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라는 게 꼭 이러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우리가 생각했을 때 너무 비상식적인 일이 일어나고 있다. 왜 그러냐? 시장의 수급은 세력들이 제대로 주지도 않았는데 아직 개인들이 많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9월까지의 움직임만 보아도 아직도 시장에 개인이 많고, 그리고 오늘 지금 시점까지 보아도 개인이 여전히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 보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차트는 다 만들어 놨거든요. 단기적으로 저항을 뚫기에 딱 좋은 그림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바이오 섹터도 수급을 넣고 IT 쪽도 수급을 넣고 반도체 쪽도 이제 반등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민기적거리고 있다. 민기적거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흔들고 있다. 이 말이 정확한 거겠죠. 자, HLB 분봉 차트입니다. 이거 보세요. 호재가 있어서 다음날 갭을 띄우면서 이렇게 좋은 그림으로 갔어요. 갔습니다. 제가 이거 빠르게 올리지 않으면 이거 무슨 돈이라고 했죠? 이거 개미돈이라고 살짝 말한 적이 있는데 개미돈이에요. 이거 세력돈은 이렇게 느릿느릿하게 가지 않고 거래대금도 한 요만큼 터졌을 거예요. 100억 정도. 그래야 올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개미가 들어왔다라는 것을 감지했는지 몰라도 그 뒤로 밀어내는 거 보세요. 아니 어떻게 호재가 엄청 좋은데 이 호재를 바탕으로 매도를 하냐고. <laughs> 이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지금 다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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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데 이게 무슨 매도다? 앞에 공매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억지도 이런 억지가 없죠. 그 뒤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와, 그 뒤로 이렇게 밀렸어요. 이거는 진짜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제가 봤을 때 정말 이거는 조사를 해야 돼요. 이 문제가 있어요. 이거는 어차피 조사 안 할 거지만 문제는 저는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개인이 좋게 보고 들어왔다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주가를 초박살이 내버린다는 거죠. 과거 같은 경우 상승장에는요. 그러니까 재작년만 해도 이러한 호재가 떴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주가가 점상 찍고 상한가 가고 난리 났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똑같은 재료와 오히려 그때보다 더 좋은 눈에 보이는 가시성 있는 재료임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이렇게 밀어낸다는 건 세력들이 여전히 주식을 털어내는 가운데 있다. 이게 9월 달에 있었던 일이고 지금 이제 12월이니까 3개월 정도 지났잖아요. 여전히 3개월이 지났어도 오늘의 시장 모습을 보아하니 많이 털고 있다라는 걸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모아데이터를 볼게요. 모아데이터가 뭐 엄청나게 좋은 주식은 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 단기적으로 수급을 쏘는 세력의 힘이 대단합니다. 그런데 오늘 움직임을 한번 보세요. 어제도 그렇고요. 야, 이 폭락시키는 거 보입니까? 이거 HLB에서 조금 전에 봤던 거죠. 그러니까 이상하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제가 시장을 분봉을 오랫동안 봐왔잖아요. 이러한 모양은 정상이 아니다. 그런데 이 모양이 정상이 아니다라는 건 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과거에는 이런 모양이 잘 안 나왔어요. 잘 안 나왔어요. 일반적으로 잘 나오지 않는 패턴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양이 주는 그 결과가 뭐냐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하면은 이제 당일날 미수 끼고 투자한 데이 트레이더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단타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다 내쫓을 수 있어요. 강제적으로 오버나이트 시킬 수가 있고 여기서 내일 안 보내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이틀만 안 보내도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패턴을 계속적으로 만들어내면서 손실을 만들어내고 강제로 청산되게끔 만들어내는 이런 유형을 계속 만들어내는데 왜 그러면 그런 패턴이 계속 나오겠습니까? 개인 투자자가 많기 때문에 이런 패턴을 계속 만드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세력이요. 언제까지 이 짓을 할 수 없어요. 언제까지. 주구장창 뭐 옆으로 보낼 거고 밑으로 내릴 거고 뭐 주식시장에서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그게 아니거든요. 결국 시간 싸움인데 얘네가 이제 정해놓은 어떤 스케줄과 계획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왜냐하면 주식을 그냥 올릴 수 있는 게 아니라 회사의 호재와 회사의 내용을 가지고 같이 올리는 거거든요. 그 정해놓은 어떤 기한이 있기 때문에 그 기한 동안 아주 격하게 흔드는 것처럼 보입니다. 제 눈에는. 결국은 지금요, 여기 750 정도 여기서 앞에 매물을 소화할 수 있는 과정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주요한 종목들이 다 그래요. 자, 삼성전자도 보시면요. 여기 선을 그은 데를 살짝 뚫었다가 지금 급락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왜 이런 급락을 만들어내냐면 지금 매물대 조금만 돌파해주면 좀 수월하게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전까지 여기 있는 사람들의 그 심리를 계속 흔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 전략이에요. 이거 많이 써요, 세력들이 결국은. 그렇다고 해서 바로 간다 이 얘기가 아니라 결국 이걸 만들고 나서는 그 뒤에 많이 털렸다 싶으면 그때 뚫는다는 거예요. 기습적으로. 자, 삼성전자도 아까 그 단기적인 소화 그림 만들었죠. 지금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자세히 보시면 얘가 급등을 여기서 거래를 쏜 다음에 굉장히 의미 있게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갭 띄워갖고 똑같은 모양을 만든 거예요. 중요한 종목들이죠, 다. 자, 그리고 네이버도 어때요? 제가 지금 그림 그대로 뒀는데 똑같은 그림 만들고 있죠. 아니, 네이버랑 카카오랑 뭐 같이 쌍으로 뭐 같은 매출 냅니까? 아니죠. 같은 섹터죠. 같은 섹터고 같이 밀렸고 같이 공매도한테 두들겨 맞았고, 카카오는 악재가 있었는데도 그렇게 됐고, 네이버는 말도 안 되는 <laughs> 악재로 이렇게 떨어졌고, 그리고 나서 둘이 같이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자, 뭐 셀트리온도 완전 똑같진 않지만 뭐 비슷합니다. 흐름 자체가. 그렇죠. 비슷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그림이 가장 좋은 그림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과정은 만들고 있다. 그래서 과정은 만드는 게 나쁜 건 아니죠. 과정은 만들고 있는데 이 개인들이 좀 많이 들어와서 아마 개인들이 싫어하는 그러한 패턴을 많이 만들 거예요. 개인들이 싫어하는 패턴이 뭐냐면 이 삼성전자 같은 이런 패턴이에요. 이렇게 급등을 좀 할 것처럼 기대감을 줬다가 급락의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하는 거죠. 그럼 이거는 줬다 뺏는 거거든요. 기대감이 생겼을 때 사람들이 머릿속에 계산을 해요. 아, 이거 이대로 오르면 얼마만 더 오르면 내가 수익이 될 수 있겠다. 내가 본전이 될 수 있겠다. 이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밀어버리면 이제 반대의 생각이 되는 거예요. 어떤 생각이 들까요? 공포심이 유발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포심을 유발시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사실 이번에 좀 수급이 들어왔을 때 들어오는 겸 같이 뚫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지금 또 이렇게 밀어내는 거 보니까 얘네가 진짜로 괴롭히기로 작정을 한 게 맞구나 그 생각이 들 수밖에 없더라고요. 일단 저는 큰 그림으로 봤을 때 환율이 폭락을 했죠. 기술 반등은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근데 어쨌든 폭락을 했기 때문에 다시 뚫고 올라가기란 좀 쉽지 않다. 그럴 만한 명분도 없다고 지금은 보고 있고요. 그래서 환율이 안정화가 됐기 때문에 이게 밀려도 다시금 올라오는 그런 그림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의 문제가 좀 소요가 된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미장이 또 하락을 했잖아요. 네, 금리 때문에 또 하락을 했는데 이 금리 인상이라는 부분이 이제는 악재로 적용되는 게 좀 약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빠진 것도 한 1% 이렇게 빠졌죠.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크게 빠진 건 맞지만 그렇게 시장에게 엄청난 타격을 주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서서히. 과거에 코로나 확진자 늘어나고 뭐 셧다운 된다, 봉쇄된다 하면은 이제 주가가 좀 하락했거든요. 근데 가면 갈수록 이 하락세가 좀 약해졌어요. 지금은 신경도 안 쓰는 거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런 식으로 좀 시장이 무뎌지게 반응을 한다고 하면 더 이상 두려워할 만한 악재는 아니라는 것을 지금 상황까지 봤을 때는 알 수가 있는 거죠. 결국 새로운 악재가 등장하지 않는 이상 시장을 위협할 만한 요소는 아직까지 눈에 보이지 않는다. 다만 이 시장이라는 건 모두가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개인들을 털어내고 외인 기관까지도 공포감으로 털어내는 게 세력의 이제 전략이기 때문에 시간 끌기 전략을 여전히 선택한 것 같다라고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제일 좋은 그림이 지난주에 제가 바이오 쪽으로 상승이 나올 거를 좀 기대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아쉽게도 신풍제약 조금 반등 나오고 일동 조금 튀어오르겠네. 그 반등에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실패하니까 바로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그러나 어쨌든 지금 단기 낙폭이 강하기 때문에 저는 또 단기적으로 반등을 또 보고 있거든요. 이제 오늘까지 좀 세게 빠졌잖아요. 빠진 거는. 그래서 여기 좀 세게 빠졌기 때문에 반등이 좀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지나고 또 이번 주 안에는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줘야지, 이거 안 나오면 여기 또 이탈합니다. 여기 또 이탈하면 골치 아픈 거예요. 또 크게 호재로는 중국이 이제 코로나 완화를 조금 이제 방역 정책을 완화한다는 그런 소식이 있으니까 저는 이것도 매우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계속 이 묵혀져 있던 악재였는데 이게 해소가 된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호재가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에 많이 널려져 있어요. 그걸 반영을 안 한 거지. 그래서 이것만 좀 작용이 되면 괜찮은 그림으로 갈 만한, 쉽게 말하면 명분이 이제 생기는 거죠. 명분. 그래서 지금까지는 뭐 경기 침체다, 뭐 안 좋습니다, 뭐 하면서 하지만 중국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올리면 또 명분이 생겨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중요하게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칠게요.